네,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를 앞두고 그 전초전격이랄까요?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여러 가지 성과들이 나와서 반갑고 다행스럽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분으로 연세대 국제학대학원의 고영경 연구교수 나와 계십니다. 교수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주요국 정상들이 대거 참석한 이번 아세안 정상회의, 아무래도 가장 주목받은 인물 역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죠. 어, 작정을 하고 말레이시아를 찾았다. 이렇게 생각할 만큼 여러 가지 성과를 내는데 주력했는데, 에, 교수님 먼저 이 끝나지 않을 것 같던 미중 관세 전쟁이요. 어, 해소 수순에 들어가게 됐다 이런 얘기가 나오더군요.
예, 아무래도 이제 최종 결론이야. 이번에 에이펙 정상회의 때 두 어, 시진핑과 트럼프 대통령이 만나서 이제 마무리를 짓겠지만 그 사전 전초전격으로 양쪽의 실무 무역 협상단들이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서 만나서 거의 잠정적 합의에 도달했다라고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흠.
가장 중요했던 핵심 항목이라고 한다면 중국이 희토류를 수출 제한 조치 일 년 유예하기로 했고요. 또 미국은 어, 백 퍼센트 추가 관세 다음 달부터 부과하기로 한 것을 철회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흠.
그리고 또 다른 쟁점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의 대두 수출 문제도 역시 어, 합의에 도달했고 또 틱톡 문제에 대한 대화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거의 모든 사안에 대해서 기본적인 합의에 도달했다고 해서 미국과 중국 양측 모두 상당히 만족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 사이에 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삼십 일 날 최종 서명이 되는 것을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이런 기대감 때문인지 지난밤에 어, 미국의 주식시장도 굉장히 오르면서 상당히 시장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음. 네. 어떻게 단 하나도 풀리지 않을 것 같던 그 여러 가지 문제들이 또 이렇게 급물살을 타게 됐고요. 에이펙에서 어, 멋진 어, 해결의 악수를 나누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고요. 사실 그런데 어, 이 브라질도 미국과 관세 문제로 굉장히 고민이 많은 <laughs> 나라거든요.
네네.
그런데 이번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과도 양자회담을 했습니다. 브라질이 한시름 놓게 됐다고요?
어, 아무래도 사실 그 브라질과 미국 사이에서 브라질도 대미 흑자를 보고 있는 관계였기 때문에 미국의 이 관세 협상으로 엄청난 관세를 물게 됐을 때는 경제적 타격을 무-, 뭐 물론, 어, 감수하지 않을 수 없었고 그 사이에는 굉장한 긴장감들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네. 네.
어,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이 어, 쿠알라룸푸르에서 만나면서 양국이 관세 문제에서 즉각적인 협상을 시작한다라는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측이 뭐 어떤 과정에 이르르더라도 이제 관세 협상이 시작된다라는 것은 원활한 마무리에 있어서는 합의를 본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이 돼서 이 가장 중요한 이제 그 브라질 경우에는 커피 산업협회가 가장 반갑다라는 성명을 먼저 내놨고요.
네.
미국에서도 어, 긍정적이고 낙관적인 전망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런 데서도 알 수 있다시피 만나야 해결이 됩니다. 아, 그래서 이번 에이펙 정상회의, 경주에서 열린 에이펙 정상회의가 그런 해결의 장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자, 트럼프 대통령은 하지만 이 중국이나 브라질을 뭐 다분히 의식했다고 봐야 될까요? 아세안 국가들과도 다수의 협정을 맺었는데 동남아 사 개국과 어떤 합의를 봤습니까?
예, 태국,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베트남 이 사 개국하고 이제 무역 협정을 잇따라 체결을 했는데요.
네.
미중 갈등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라고 평가받았던 게 바로 이 희토류 문제입니다.
희토류. 네.
어쨌든 미국과 중국 사이가 이제 좋아지면서 협의에 이르를 것으로 보이지만 어쨌든 한 국가에 너무나 많은 의존도를 보이는 것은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희토류 문제를 가지고 이 사 개국하고도 이제 얘기를 해서 핵심 광물 협정을 맺게 됐고요.
네.
그 중에 한 국가가 바로 이제 대표적으로 말레이시아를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태국과 같은 경우에도 상, 상당히 이제 그동안 그 미국과의 우호적인 관계를 이루어왔는데 태국에 있어서 태국도 조금 더 시장을 개방하면서 미국의 수, 어, 수입 품목들을 어, 들여오고 또 그 비행기를 좀 더 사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 각 국가 간에 개별적으로 뭐 상품 품목 관세를 해결한다든가 베트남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요. 그러면서 각 국가 간의 세부적인 항목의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관계가 이 상호 무역 관계가 조금 더 진전했다는 면에서 보면 그 사이에 트럼프 대통령이 동남아 국가들에 대한 약간의 무관심, 관심이 없음, 관여하지 않겠음의 자세에서 굉장히 전향적인 모습을 보였다라는 게 중요한 관점 포인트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네. 아무래도 희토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어, 중국에게, 시진핑 주석에게 계속해서 쥐락펴락 당할 수 있다.
음. 예.
그래서 이 동남아를 통해서 희토류의 공급망을 뚫고자 하는 그런 노력을 좀 하고 있는 것이로군요. 자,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사실 전 세계에 이 관세 태풍이 어, 몰아닥치기 시작했는데 지금도 끝나지 않았죠. 어, 이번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이 관세 폭탄에 장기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논의도 활발히 이루어졌죠.
예, 어, 사실 아세안이 처음에 만들어진 시작할 때부터의 시작 포인트는 뭐 미국이라든가 과거 소련이라든가 어느 국가의 에, 패권에 휘둘리지 않겠다라고 했던 시가, 시작했던 포인트가 거기에 있는데요.
음흠. 네.
최근에 이제 모든 그 경제 여건들이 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경제 안보도 안 보고 에너지 안보도 안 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불안한 가운데 속에서 또 특히나 최근에 미국의 관세 폭탄까지 맞으면서 아시아 국가들이 굉장히 위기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대외 무역 관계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우리 안에서의 무역 어, 관계가 굉장히 중요해진다라는 점을 생각을 했을 때 아시아 역내 무역 협정 이라는 것을 좀 더 한 단계 원래 기존에 있었는데 이걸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는 대로 나아갔습니다.
음흠.
이거는 뭐냐 하면 지금도 우리가 어, 물자와 자본, 뭐 사람의 이동이 많아지고 있는데 아세안 역내 안에서 그것들을 좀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 보이지 않아 어, 남아 있었던 비관세 장벽들을 좀 더 없애는데 합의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역내 포괄적 경제 동반자 협정 정상회의도 개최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지금 아세안 정상회의인데 굉장히 많은 세계의 정상들이 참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 이야기는 이 역내 포괄적 동반, 동반자 협정 정상회의가 같이 이어지면서 있다 보니까 여기에 관여하고 있는 뭐 한국, 일본, 중국 이외에 그 다른 뭐 브라질까지도 해서 여러 국가가 참여하면서 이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무역의 확장에 대한 기본적인 협의를 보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흠. 네. 자, 그럼 이제 대한민국의 성과를 한번 알아볼까요? 이재명 대통령이요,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지난해 기준 천구백이십팔억 달러 규모였던 연간 교역액을 삼천억 달러로 확대하겠다 이렇게 밝혔는데 어, 이게 어떤 단순한 목표 제시나 허언이 아닌 것이요. 어, 그 물꼬를 트기 위해서 이 말레이시아와 자유무역 협정을 체결을 했죠.
예, 말레이시아하고는 사실 이 에프티에이 이 협정을 시작하고 논의를 시작한 지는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네.
그런데 빨리 체결이 되지 않았죠. 어, 사실 말레이시아는 저한테도 굉장히 특별한 나라인 게 제가 거기서 대학 교수를 구 년 정도 근무를 했기 때문에 예, 저한테는 익숙한 나라입니다.
아하. 아, 그렇군요.
어, 이 말레이시아하고 에프티에이를 굉장히 오랫동안 논의하면서도 사실 체결이 되지 않다가 이번에 드디어 이제 한 발짝 더 앞서 나가게 된 것입니다. 이 한국의 주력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자동차, 철강, 화학 품목이 말레이시아 산업계의 반발로 인해서 어, 경쟁이 이제 좀 어렵다라 생각해서 반대로 막혀 있었는데요.
네.
천구백십구 년부터 논의가 시작돼서 이제 육 년 만에 마무리됐는데 이렇게 하면 앞으로 우리나라의 주력 수출 품목인 자동차가 이 말레이시아의 관세 없이 수출될 가능성이 이 높아졌습니다.
네.
그러면 이 말레이시아가 왜 그런 점에도 굉장히 중요한 시장이냐? 말레이시아는 자동차 규-, 시장 규모로만 보면 아세안 지역에서 인도네시아 다음으로 판매 대수가 높은 지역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까지는 가격 경쟁력이 너무 낮았기 때문에 충분한 시장 점유율을 아, 한국 차들이 갖지 못했었거든요.
음흠.
근데 이제 앞으로는 조금 더 판매가 높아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그 외에도 스물, 어, 말레이시아가 총 육백팔십이 개 품목, 우리나라가 이백팔십팔 개 품목 관세를 인하하거나 혹은 철폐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대신에 그러면 우리는 뭐 철강과 자동차 이런 좀 더 산업재들 그리고 소비재 품목들을 판매한다면, 어, 한국은 또 어떤 시장을 주로 개방하게 되냐면 열대 과일이라든가 뭐 수산물 위주로 추-, 시장을 추가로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앞으로 지금 여러 가지 지정학적인 뭐 글로벌 통상의 문제에 있어서 장애물들이 많아지고 있는 과정에서 한국이 시장 다변화를 해야 한다, 협력을 좀 더 다각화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하나의, 어, 조금 더 진전된 추가된 나라를 우리가 이제 말레이시아를 우방으로 가게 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 교수님께서 잠깐 말씀하셨 천구백십구 년이라고 했는데 이천십구 년.
음. 음. 아, 죄송합니다.
네. 예, 말레이시아와 에프티에이 협상이 이천십구 년 시작해서 육 년 만에 최종 타결을 본 겁니다.
네. <laughs> 예.
자, 이재명 대통령이 그런가 하면 최근 세계를 당혹감에 빠뜨렸고 또 우리나라의 굉장한 피해자라면 양상, 양산하고 있는 국제범죄조직 캄보디아의 온라인 스캠, 여기에 대해서도 해결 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캄보디아와 양자회담을 가졌고 어떤 대책이 나왔나요?
어, 사실은 지금 굉장히 양국 사이에 첨예한 문제이기도 하고 지금 아세안 전반에서도 첨예한 문제가 태국과 캄보디아의 국경 분쟁이 있었고 그 뒤로 캄보디아에 이런 많은 범죄가 일어나고 있음에 대한 인식들이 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 첨예한 문제를 결국 아까, 어, 앵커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만나야 해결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전에는 한국에서 내에서 많이 캄보디아를 비판하는 이야기도 나왔고 대책을 세워라라는 이야기도 나왔는데 결국은 양 정상이 만나서 한 이런 한국인 사건들이 계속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 한 캄보디아 공동 태스크포스 명칭의 korea 전담반을 십일월부터 가동하기로 합의를 보았습니다.
음흠. 음흠. 네.
그 이 대통령이 이 최근에 이 한국에 많은 범죄가 일어난 거에 대해서 그래도 어찌 됐던 그 캄보디아가 여러 가지로 협조를 해준 거에 대해서는 일단 감사하다 이런 말씀을 사의를 전했고요.
네.
그리고 이 스캠 범죄가 단지 한 국가에서만 일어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공동 대응을 하기로 한 것이고 특히나 한국인 전담반을 설치한 건 이제 많은 교민 사회의 숙원이기도 하고 한국 내에서도 지금 요청하는 결과가 빨리 진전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
어, 여하튼 그 두 정부 그리고 아세안 국가들의 공동 노력을 통해서 좀 이제 국제 범죄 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세안 정상회의에서는 또 국제적인 이런 어떤 현안을 해결하는 동시에 평화를 위한 협정도 맺어졌는데, 교수님, 사실 조금 전에도 말씀하셨습니다만 만나기만 하면 으르렁거리는 사이가 바로 이 태국과 캄보디아 아니었습니까?
네.
국경 분쟁 계속 일어나고 원한도 있고 뭐 그랬는데 휴전협정에 서명을 했다고요.
네. 예, 이번 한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음흠.
두 국가의 분쟁을 이제 아세안 역내 안에서 평화롭게 해결이 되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휴전 협정에 서명을 하는데 사실 이 휴전 협정이 이루어지기까지의 과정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 양 국가 사이에 이런 교전이 일어나고 뭐 사망 사고도 일어나고 하면서 지금 국경이 완전히 닫힌 상태이거든요. 그런데 이 캄보디아와 태국 사이에는 교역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음.
그 땅으로 붙어 있는 국경을 맞대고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이 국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양쪽 국가가 입는 타격도 크지만 그중에 하나는 이 훈센 예전 총리와 그리고 패통단 전 총리의 통화가 이제 훈센 총리가 이제 유출을 했다.
네.
그래서 감정적으로도 많이 상해 있는 상황인데,
네. 가문 간의 어떤 대결 뭐 이런 <laughs> 네.
예, 그래. 그런 이제 정치 가문 사이에 친했다가 뭐 등을 돌렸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뭐 태국 내에서는 우리가 외교적인 굴욕이다 이러면서 감정이 많이 상한 상태인데 여기서 중간 역할을 굉장히 중재 역할을 잘했던 게 지금 아세안 의장국을 맡고 있는 말레이시아의 어, 안와르 이브라힘 총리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았고 또 한 사람이 더 있습니다.
네. 음흠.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하하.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 상태를 이렇게 평화협정에 나서지 않으면 관세를 더 물리겠다고 했어요.
아하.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 중재에 굉장히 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네.
그래서 요-,
관세 협박이 좋은 일에도 쓰이는군요.
네, 그래서 이게 의외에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고 오면서 그래, 그래서 이번 평화협정 사인의 증인으로서 가운데 어, 트럼프 대통령이 참석을 하게 된 겁니다.
네. 음흠.
그래서 이 참석을 조건으로 아세안 정상회의를 참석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흠.
<laughs>
네, 어, 여러 가지 성과가 참 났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평화를 위한 아세안 정상회의에 진전된 발걸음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 처음으로 아세안의 새 회원국이 가입이 돼서 이제 십일 개국이 됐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나라인가요?
예, 바로 동티모르입니다.
음흠.
지금까지 아세안 연합이라고 이제 동남아시아 국가 연합의 준말이 이제 아세안인데요.
네,
이 아세안은 십 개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번에 처음으로, 아, 처음은 아니죠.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다섯 개 국가에서 이제 점차 늘어서 이번에 새롭게 한 국가가 추가됐는데 바로 동티모르입니다.
동티모르.
예, 동티모르는 그렇게 큰 나라는 아닙니다. 인구가 백사십만 명.
네.
그리고, 어, 국내 총생산 지디피가 약 이십억 달러에 불과하니까 큰 나라는 아니고요.
음흠.
게다가 국민의 사십이 퍼센트가량이 빈곤층에 세-, 어, 되어 있는 아직은 이제 어, 성장해야 갈 길이 먼 나라이긴 하지만 이 인, 이 동티모르가 굉장히 젊고 앞으로 또 새로운 어, 성장을 이어나가는데 아세안의 도움이 상당히 필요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번에 동티모르가 아, 열한 번째 회원국으로 가입이 되는 그 순간에 샤나나 구스망 이 동티모르 총리가 오늘 역사가 쓰여졌다면서 굉장히 울컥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네. 아하. 아하. 네. 그렇군요. 어, 작지만 어떤 어, 성장 잠재력이 어, 풍부한 어, 그런 어, 변화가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아세안 정상회의 결실, 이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상당히 주목할 만한 일이 있었는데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간의 깜짝 만남, 물론 이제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혹시 만나지 않겠느냐 이런 어, 기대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가능성이 조금 높아지는 분위기가 형성이 됐다고요?
예, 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이제 쿠알라룸푸르 아세안 정상회의를 간 것도 사실 굉장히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네.
왜냐하면 일기 때 어, 필리핀을 방문하거나 이런 거 외에는 동남아시아 자체에 관심을 별로 안 갖고 그 대신에 일기 때에는 일기 때에도 북한에 대한 관심을 굉장히 많이 보였었죠.
음흠. 네. 음흠.
그런데 최근에 관세 전쟁을 일으키면서 여러 국가하고의 마찰을 일으키다가 최근 굉장히 화해 무드로 돌아섰습니다.
네.
어, 보시다시피 아세안 정상회의에 참석을 했고 태국과 캄보디아의 무역 분쟁, 아, 그 국경 분쟁에 중재를 했고 그, 그 이후에 어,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브라질 룰라 대통령하고도 만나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이런 식으로 화해 무드를 조성하는데 지금 가장 강력하게 발언을 하고 있는 곳이 바로 중국 말고 북한에 대한 이야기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음흠.
그래서 비행기로 이동하는 와중에서도 나는 북한과 만날 의향이 있다라는 걸 계속 어, 이야기를 전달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음흠.
지금 이 트럼프 일기 당시에 미 백악관 국무안보회 부보좌관을 지낸 이 케이티 맥팔런드가 어, 시사 토크쇼에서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항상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예상을 벗어난다는 일을 한다는 점이다.
그렇죠.
이렇게까지도 구체적으로 언급을 했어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한편으로는 북미 회담 정상 가능성이 낮다라고 보편적으로는 이야기를 하지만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불확실성, 예측을 벗어나는 것 때문에 여전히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무엇을 상상하든 그와는 다른 음, 화면이 티비에 나오는 어, 트럼프 대통령인데 어, 계속해서 군불을 떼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네.
김정은 만나자. 그것이 군불로만 끝나지 않기를 또 한번 기대해 봅니다. 자, 교수님, 이번 이공이오 아세안 정상회의의 어떤 성과들 어, 총정리를 한번 해주실까요?
예, 이미 언급해 주신 것처럼 이 뭐 태국과 캄보디아의 분쟁을 해결했다. 그래서 평화적인 모습을 중재자의 역할로서 아세안의 지역 안정성을 도모하는 데 굉장히 기여를 했고요.
네.
그 위에 여러 어, 다자간 어, 협상을 통해서 미국하고 태국, 캄보디아, 뭐 말레이시아 이런 나라들하고 이제 무역에 있어서 한 걸음 더 진전을 했고, 역내에 있어서의 통합도 가속화가 됐고, 또 알셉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역내 포괄적 경제협력 참여자들이 다 참여하면서 아세안이 적어도 어, 존재감이 과거보다는 좀 있다라는 아세안 위상 자체를 높인 데 굉장히 기여를 했습니다.
음흠.
그런데 저희가 이제 아세안이 어떤 역할을 잘했냐를 대체로 이야기를 했는데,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한국이 한국의 이재명 대통령이 아세안 무대에 이번에 처음으로 등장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모두 발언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 것이냐도 굉장히 초미의 관심사였기 때문에 많은 정상들이 귀를 기울이고 들었는데요.
네.
어, 요번에 아세안 정상회의에서 모두 발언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한 것은 세 글자로 제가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과거에는 어, Prosperity, Peace, People, 그래서 쓰리피의 신남방 정책이라는 게 있었는데 요번 이재명 대통령은 씨에스피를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씨에스피라고 해서 어, Contributor, Springboard, Partnership 이렇게 해서 세 글자를 이제 어, 세 개의 단어를 키워드로 내세웠는데요.
음.
어, 어떤 새로운 정책의 이름과 네이밍을 붙이지는 않았지만 과거부터 한국과 아세안이 이웃사촌이고 또 경제협력을 키우겠다라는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과거보다 한 걸음 더 진전된 실용외교의 진짜로 실질적인 진전을 보이는 것으로 지금 방향성이 보여지지 않았냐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나 마지막 부분에 이 초국적 범죄 공동으로 대응하자는 거를 한 번 더 강조를 하셨어요.
음흠.
그래서 최근에 일어난 캄보디아 사태와 같은 문제도 캄보디아 정상과 이야기를 하면서 풀어나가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공동 대응하는 이니셔티브에 대한 언급을 구체적으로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정리를 잘 해주셨는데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어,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한 그 세 단어 있죠?
네. 네.
그걸 어, 영어로 하고 우리말로도 한번 바꿔주시겠습니까?
어, contributor, 어, 그러면 우리가 기여자, 네.
기여자, 네.
그리고 springboard, 어, 뭐라고 해야 되죠?
도약대, 그렇죠?
도약대, 예, 맞습니다. 도약대, 그리고 파트너십, 파트너.
네.
이렇게 해서 세 개의 단어로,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그런 역할을 앞으로 할 것이다라는 것을 천명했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세안 정상회의에 이어서 이제 각국 정상들이 경주 에이펙 참석을 위해서 우리나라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 아세안을 전초전으로 해서 더 큰 결실이 맺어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세대 국제학대학원의 고영경 교수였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